어서 오세요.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참새 예수의 신학교실입니다. 구독까지 해주신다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홍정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공장에서 날아온 소식입니다. 여러분은 평생에 먹어본 음식 중에서 최고로 맛있게 추억으로 남아있는 음식이 무엇입니까? 내 생애 최고의 맛있는 음식. 미군 군인들은 전쟁터에서 내가 집에 가면, 살아서 돌아가면 맥도날드 햄버거를 먹고 싶다. 예, 미국의 젊은이들은 맥도날드가 최고의 음식이랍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음식이 추억에 남는 최고의 음식인가요? 어쩌면 가장 혈기왕성하면서도 굶주렸을 때, 거의 굶주렸을 때, 혹은 먹고 살기가 힘들었을 때 먹었던 음식이 내 생애 최고의 음식으로 추억의 기억에 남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저는 제 생애 최고의 음식은 이거 뭔지 아시죠? 요즘도 여러분 드시나요? 혼자 사는 사람들은 많이 드실는지 모르는데 누가 옆에 딸려 있으면 건강에 안 좋다고 이거 못 먹게 하죠. 저는 한 달에 한 번쯤 별미기 때문에 추억을 생각하면서 억지로 먹어요. 선악과도 따먹듯이 먹습니다. 이 노란 색깔의 꼬불꼬불한 이 국수, 추억의 라면. 사실은 저는 라면은 이렇게 그릇에다가 못 먹고 주로 이 냄비에다가 많이 먹었습니다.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어요. 라면의 역사를 잠깐 볼까요? 여러분은 라면을 언제 처음 먹어보셨나요? 일본이 라면을 1958년, 이 58년 개띠라 그러나요? 일본이 1958년에 라면을 처음 만들고 한국의 삼양 공장이 일본 기술을 들여다가 한국에서 일본 라면과 똑같은 포장지에 삼양라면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1963년이라 그래요. 저는 시골에서 서울 올라와서 1966년에 처음으로 이 꼬불꼬불한 노란 라면을 먹어보고 오, 이런 것도 다 있네. 얼마나 구수하던지요. 이 라면 생각이 아직도 나고 그 후에 신학생이 되어서 신학교 기숙사에서 여름방학 한 두 달간 몰래 몰래 숨어서 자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라면만 계속 먹었던 적이 있는데 라면만 계속 먹으니까 사고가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이 1966년에 처음 먹어본 이 추억의 라면, 그 맛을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요. 이 라면 만든 사람 왜 노벨상을 못 받았는지 여러분은 언제 먹어봤나요? 저에게는 생애 최고의 음식은 이 라면입니다. 이 라면 이야기를 조금 더 하려고 해요. 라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는 제가 지난 시간에 토종비결 얘기를 했던 거하고 마찬가지로 다음 시간에 올 기독교 막다른 골목 이야기를 하려고 지금 멍석을 깔고 있는 겁니다. 토종비결 이야기가 멍석 1번이라면 라면 이야기가 멍석 2번입니다. 저도 한때는 잘 나가는 사람이었고요. 제가 대학 교수 시절에 라면 공장에서 일하는 높은 벼슬 하는 사람이 라면 공장, 어느 공장이라고는 말하지 않겠어요. 라면 공장 노조위원장이 저랑 개인적으로 여러 친구들과 더불어, 물론 이제 운동권 사람들이죠. 여러 친구들과 더불어 이런저런 얘기 밤이 맞도록 하다가 라면 공장에서 일하는 노조위원장이 저보고 교수님 라면 좋아하시죠? 라면 드시지 마세요. 아니, 라면 공장에서 녹을 먹고 사는 당신이 라면 선전해도 안 될 텐데 라면을 먹지 말라니 그게 무슨 말이요? 라면 공장에서 쥐가 나왔는데 그 쥐가 이렇게 이쁜 쥐가 털이 있어야 되잖아요. 요런 쥐가 나왔다는 거예요. 라면 공장에 쥐들이 털이 다 빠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라면 공장장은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직원들에게 매일 점심 라면을 제공하다가 이 라면 공장 털없는 쥐가 발견된 다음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만 라면을 제공하기로 바꾸었답니다. 그 후에 라면 공장에서는 많이 연구를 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라면 공장도 안 망하고 라면을 먹더라도 털이 안 빠질까? 제가 왜 이렇게 대머리가 많이 됐는지 아세요? 제가 대학생 때 라면을 엄청 먹었걸랑요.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이 라면 덕에 저도 거의 털이 다 없어져 가네요. 자, 라면 공장은 털없는 쥐를 발견하고 라면 생산 라인을 바꿨죠. 그래서 연구, 연구, 연구하여 지금은 라면을 아무리 먹어도 건강에 해롭지 않은 좋은 라면을 많이 개발해 냈습니다. 라면이 맛은 최고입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맛은 변함이 없어요. 그런데 라면 공장에서 털 없는 쥐가 발견되면서부터 라면은 건강에 뭔가가 좋지 않다, 건강에 문제가 있다라는 게 발견이 됐고, 그래서 라면이 맛이 있으면서도 건강에 해치는 일이 없는 좋은 라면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고 지금은 성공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후에 각종 좋은 라면, 볶지 않는 라면, 기름에 튀기지 않는 라면, 조미료 안 쓰는 라면, 얼마나 맛있는 라면이 많이 개발됐습니까? 그런데 기독교는 개발이 되지 않았다. 그 얘기를 하려고 제가 라면 공장 이야기를 한 거예요. 라면은 맛은 여전히 최고고 건강은 이제 해치지 않는 참 유익한 라면이 많이 나왔습니다. 라면이 없었더라면 많은 사람들, 젊은 사람들, 혼자 사는 많은 사람들 아마 힘들었을지 몰라요. 적어도 아시안들, 한국 사람들의 건강 증진과 평화에 일본에서 만들어진 이 라면은 엄청난 공헌을 했습니다. 기독교도 사람들에게 맛도 좋고 유익도 주는 그런 라면 같은 기독교가 탄생되기를 바라는데, 기독교는 이제는 맛도 같고 건강도 해치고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기독교 공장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제 생애의 최고의 추억의 음식은 라면입니다. 라면 공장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